근데 잠복 기간이 있어도 이제 일상생활을 다 할 수 있어. 그냥 식당에 가서 음식을 먹어도 되고 뭐 다 할 수 있고. 근데 검사를 하는 날만 집에서 자가격리를 해야 돼. 그게 말이 돼요? <laughs> 맞죠? 그 전날 걸려도 벌써 다 걸렸겠다, 양성이면. 아, 진짜. 그러면 내일 못 나가니까.
땅콩이에요?
예.
땅콩이구나.
아니. 어떻게 알아요?
<laughs> 콕이 몇 마리였잖아요. 땅콩.
맞아, 콕이 한 마리밖에 없다니요.
아, 그래서 그러구나. 이게 이제.
땅콩이.
아, 좋은 놈이.
아이고, 귀여워. 얘 이름 뭐라고요?
뽀야입니다, 뽀야.
아이고, 이쁘다,
뽀야.
예.
뽀야, 아이고, 이뻐. 뽀야.
만만치 않다, 야.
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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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야.
야, 너 둘이 만만치 않다.
뽀야. 뽀야.
붙어봐라, 이거.
뭐야, 좀 풀어줘요.
아니, 사진 찍게 가만히 붙어 있으라고.
아직 겁 먹고 있을 거야.
<laughs> 야, 싸우는 게 아니고.
<laughs> 구름이 놀자고 하네, 놀자고.
잘 못 놀아, 아직 잘 못 놀아, 그래.
예.
못 날아요.
예.
그때 풀어주니까 잘 놀던데.
아기라가 그러나?
좀 있으면 좀 좋아지.
예.
그래요?
예.
얘는 몇 개월입니까?
얘 이제 7개월 끝날 때쯤 됐어요.
에이, 사기다, 그러나.
아, 예.
예.
그러나, 그렇다.
예.
7개월.
7개월 끝날 때쯤 됐어요.
어.
그렇네. 구름아, 네 동생이다. 뽀야.
구름이야, 너 잘한다.
야, 지 혼자 좋아.
응?
<laughs> 어, 그래, 알았다.
왜? 니 이뻐, 지 이뻐 달라고 그러네. 지 가끔 달라고. 어?
야, 너도 인물 한다.
뽀야, 뽀야.
어, 예, 예.
뽀야, 아이고, 귀여워.
시저 매일 출근하는구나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